정오의 천잠. 오늘 전주 날씨는 최저기온 22도, 최고기온 28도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북 소식입니다. 전북뉴스통신에 따르면 익산시가 대조천 유역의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정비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5월 19일 익산시는 우기철 시민 안전 확보를 위해 대조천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하류부 임시저류지 공사에 착수했다고 전했습니다. 대조천은 집중호우로 인한 수해가 발생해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조천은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로 선정돼 정비사업 추진을 위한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비사업은 총 사업비 548억 원을 들여 산북천 합류점에서 초삼재까지 4.25km 구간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익산시는 정비사업 착공 시기가 2026년으로 예정돼 우기철 침수 피해를 최소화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하류부 임시저류지 조성사업 우선 착공을 결정했습니다. 시는 설명회 개최 등 적극적인 소통으로 사토장 확보와 토지 매입 과정에서 주민들의 협조를 얻어 공사를 추진하고 있으며 우기철 전 준공을 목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시 관계자는 정비사업이 장기간 소요됨에 따라 침수 피해를 사전에 방지하고자 임시저류지를 조기에 조성하고 있다라며 인근 주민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전주 소식입니다. 천지일보에 따르면 전북 전주시가 오는 24일 전주의 대표적인 도심 속 산책로인 첫 마중길에서 프리마켓과 문화 공연이 어우러진 전주 첫 마중 페스타를 개최하겠다고 5월 19일 밝혔습니다.
6개 민간단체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문화 공연과 프리마켓이 공간별로 분리돼 운영되며 거리를 축제 공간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문화 공연 무대에서는 지역 예술인이 참여해 버스킹과 전통 국악, 댄스, 밴드 공연 등 장르를 넘나드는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무대 주변 광장에서는 지역 소상공인과 청년 창업자, 수공예 작가들이 참여하는 프리마켓이 열릴 예정입니다. 프리마켓에는 직접 제작한 핸드메이드 상품과 친환경 생활용품, 간단한 먹거리 등을 제공합니다. 첫 마중길은 기차를 타고 전주역에 도착한 관광객과 시민이 가장 먼저 마주하는 장소로 전주의 첫인상과 추억을 제공하는 생태문화거리이자 명품 가로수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인근 주민과 관광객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도심형 축제를 선보이고 지역 상권에도 실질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문기 전주시 광역도시기반 조성실장은 첫 마중길이 단순한 보행 공간을 넘어 누구나 즐기고 머물고 싶은 열린 문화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이번 행사를 준비했다라며 다양한 공연과 체험이 함께하는 복합문화 공간에서 시민과 방문객 모두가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교내 소식입니다. 전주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5월 16일부터 17일까지 이틀간 식품산업 분야 취업을 준비 중인 청년 26명을 대상으로 전주대학교 스타센터에서 식품산업 전문 인력 양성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도내 주력 산업인 식품산업 분야 진출을 희망하는 청년들의 실무 지식과 전문성 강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요 교육 내용은 해썹 팀장 교육과정으로 위해 요소 분석, 해썹 7원칙, 관련 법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육 수료 후에는 식품의약품안전처 인증 수료증이 즉시 발급되어 참가자들의 실무 현장 경쟁력을 높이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신석현 센터장은 이번 교육은 식품 품질 및 안전관리 분야의 핵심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다. 앞으로도 도내 주력 산업에 맞춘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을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청년들의 실질적인 취업 경쟁력을 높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기술의 이수민, 아나운서 박지윤이었습니다.